경매는 경쟁이 가격에 완전 비례해요.
그렇죠. 네.
예, 경쟁이 높아지면 가격도 올라가는 거고요.
음.
경쟁이 없으면 가격이 떨어져요.
음.
그래서 이렇게 경매 시장에서 가격이 떨어진 부동산을 매입해서 우리가 신축을 하자는 거죠.
어, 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몇 년 전부터 제 고객들 중에서는 의사, 뭐 변호사 이런 분들도 부동산 투자에 관심 갖고 이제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법무사이십니다. 또 돈도 잘 버시는데 이분 역시도 어, 법무사라는 전문직을 하고 계시지만 또 부동산 투자도 하고 계신데 왜 하고 계시고 또 뭘 하고 계시고 또 얼마나 벌고 계시는지 보시면서 여러분도 좋은 인사이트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유상목 법무사라고 합니다.
음,
음, 저는 이천칠 년도에 법무사 시험에 합격했고 바로 개업을 해서 지금까지 현재까지 한 십육 년 차, 네, 법무사 업무를 하고 있고요.
음, 네, 십육 차, 네.
예, 그 최근 이제 제가 그 지급명령 온라인 서비스, 지급명령 홈즈라고 해서 현재 이제 회원 오천 명 정도 됐고 계속 성장하고 있는 지급명령 홈즈 대표 법무사입니다.
음, 네. 음, 법무사 자격증 딸 때 얼마나 공부하셨어요?
저 삼 년 정도, 예, 예, 삼 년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삼 년? 삼 년 육 개월이면 평균인가요? 아니면 좀 더 빨리, 빨리 딴 건가요?
음, 평균에서 뭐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공부하는 게 그때, 예.
음, 그래요. 음, 그래요.
네.
그, 이제 보면 십 년 정도 되는데, 한 오 년 전, 십 년 전 대비해서 어때요?
네.
수익이 계속 늘고 있나요? 아니면 좀 줄고 있나요?
아, 일단 법무사 그러면 고소, 고소득 전문직이라는 거는 이제 변함은 없는데, 예전에는 이제 본인이 별로 그렇게 큰 노력을 안 해도, 어, 어, 그런 것들이 보장이 되는, 예, 이런 것들이 있었다면 지금은 이제 본인이 노력하지 않으면 소득이 완전히 떨어지는, 예, 이런, 네.
음, 네. 음, 음, 그래요. 아, 여기서 이제 노력이라 하면 이제 마케팅도 하고 고객 관리도 해야 되고 이런, 이런 노력.
어, 그렇죠. 예.
그럼 최근에 법무사 자격증 따서 이 업계에 들어오신 분들은 소득은 어때요?
소득은 그 들리는 말로는 상당히 좀 어렵다.
네. 지금 이제 안정적인 이제 소득을 만들고 계시죠. 이제 십 년 차 됐고 또 지금은 홈즈를 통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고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축 사업을 하시다고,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어떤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지금?
아, 지금 그 강동구에 그 주택을 하나 신축, 신, 신축을 해서, 어, 준공을 했고 지금 임대 세팅을, 예, 하고 있고요.
네. 네. 오, 그래요? 네.
송파구에, 어, 또 주택을 신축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준공 앞두고 있고요.
어, 그래요.
네.
어, 그러면 이- 이거는 이 신축 사업은 첫 투자인 건가요? 이렇게 두 개가?
네.
어, 여기 지금 아까 강동구에 하는 것은 원래 지금 임대를 두고 있다고 했는데 보통 이렇게 지어서 신축 사업은 파는 게 목적인데,
네. 네. 아, 처음에는 원래 매각 목적으로 신축을 했는데 그것이 이제 지금 현재 상황 좀 아시잖아요.
어, 그랬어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조금 매각이 어려운 상황이라 전세로 이제 투자금을 조금 회수를 하려고 했는데 아시다시피 전세 사기 문제 때문에 전세가 좀 안 되는 이런 부분 때문에 다시 이걸 임대로, 예, 돌렸고, 다만 이제 전세 사기 문제 때문에 월세가 좀 올랐어요.
음, 네. 네. 음, 네. 맞아요. 음, 네. 음, 그쵸.
그래서 그 월세가 오른 인상분이 우리 수익률에 조금 영향을 줘서 지금 뭐 한 연 십 퍼센트 예, 이상의 수익률로 지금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연 십 퍼센트요. 어, 강동구에서 이 주택으로 해서 사 퍼센트 이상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십 퍼센트라고 하면, 물론 이제 에, 좋은 지역에 좋은 땅을 좀 일찍 사서 그런 것도 있으신데, 또 빌라왕 사건으로 전세값은 떨어졌지만 에, 월세는 좀 올라갔잖아요.
음. 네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십 퍼센트니까 그냥 쭉 월세 받고 하셔도 되겠네요.
어, 그럴, 그래도 괜찮은 상황입니다.
<laughs> 어, 그래요.
네.
여기는 대략 얼마 정도 돈 투입이 된 거예요?
아, 여기는 실투자금으로 하면 한 오억 정도?
어 정도? 어.
네, 그래서 공동 투자를 했어요.
어.
우리 저, 잘 아시는 예, 인더바인, 예, 조 대표님이랑, 예, 그 아는 지인분들이랑 해서 공동 투자를 했습니다.
<laughs> 어, 어. 조건희 대표하고. 어. 음, 그래요.
네.
이렇게 내가 잘 모를 때는 전문가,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하고 같이 하면서 이런 감이 익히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네, 네.
네.
좋은 경험이었어요, 저는.
네.
네.
또 이제 송파구에 하는 것은, 음, 다세주택 신축인데 이것도 이제 준공을 앞두고 있나요?
네. 네, 열두 세대 신축인데 지금 조금 있으면 준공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요.
네.
이건 이제 분양을 목적으로 하는 거죠? 네.
네, 일단은 지금은 매각. 네.
음, 이건 얼마 정도 수익률 볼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지금 수익률을 따져보기보다는 일단은 투자 대, 투자금 대비 한 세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익률?
네. 음, 칠십, 팔십 퍼센트. 네.
네, 네.
어, 예전에는 이제 막 백 퍼센트 넘어가는 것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칠십, 팔십 퍼센트만 돼도 아주 훌륭하죠.
아, 네.
네.
이거 처음에 우리 사업성 분석할 때는 백 퍼센트 수익률 나왔고요.
음, 그죠. 어, 그랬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어, 좀 수익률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네, 네. 보수적으로 산정했을 때 그렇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 법무사 일도 오래 하셨고, 어, 또 소득도 안정적으로 하-, 어, 이어가고 계시고 고객도 많으시잖아요.
네. 네.
잘 모르는 영역, 어찌 보면 또, 어, 위험도 있잖아요.
네. 음.
이쪽에 진입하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아, 고소득 전문직이라고 해서 그 버는 소득만으로 이거를 생계를 유지하거나 아니면 노후를 준비한다, 이 개념이 되게 위험한 개념이에요.
네. 음, 네. 그래요.
네.
어,
그러니까 소득은 많은데 음. 이 전문직은 전문직의 특성이 있어요.
뭐죠? 음, 네.
그러니까 일이 많아지면 그 일을 처리하는데 전문직이 본인이 직접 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일이 많아지면 시간이 없어지는 거예요.
<laughs> 시간이, 네.
예.
돈을 많이 버는데, 음,
그렇죠. 그래서 우리 보통 부자라 그러면 돈도 많고 시간도 많아야 부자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근데 전문직은 일이 많아지면 시간이 없어져요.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수입이 계속, 계속되지 않고 내가 일을 멈추는 순간 수입은 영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 음, 음,
이런 부분은 굉장히 위험하니까 결국엔 제가 일을 하지 않아도 재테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부수입이 들어와줘야 제가 안정적인 역할이 되는 거죠.
네. 음, 네. 음, 우리 이제 부동산 이제 투자하면 뭐 금융 쪽도 있고, 어, 부동산, 또 요즘 코인도 있는데, 이 부동산 투자 중에서도 이 카테고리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어떻게 그 많은 것 중에 신축이라는 이 종목을 선택하시게 됐어요?
아, 제가 일단 그 신축을 하려면 토지를 매입하죠.
음, 네,
토지를 매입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고, 어, 거기서 담보를, 담보 설정을 해서 근저당권 설정을 해서 대출을 일으키고.
네, 어, 음. 다 해보셨던 거네요.
그렇죠.
어.
그래서 건물을 신축하고 나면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고, 이런 업무를 사실 법무사가 다 처리했거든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근데 제가 사실은 그 부자가 되겠다는 결심을 하기 전에는 그 일을 십육 년 동안 하면서도 이거를 어, 나의 재테크로 삼겠다라는 생각을 못 했던 거예요.
네. 음. 그러네요.
네.
아.
그러니까 마음이 없으면 생각을 못 해요. 보지, 보이지 않아요.
맞아요. 네.
예. 근데 제가 부자가 되겠다는 결심을 하고서 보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네. 음.
근데 그 아시다시피 신축을 하면 이제 취득세 신고를 하잖아요.
음. 네.
그러면 거기에 이제 모든 이제 토지 매입 비용, 사업 비용, 이제 들어간 비용들이 전부 다 나온단 말이에요.
네. 음. 네.
그런 것들을 보고 났는데, 오, 수익이?
어. 많이 번에. <laughs> 음, 돈을 진짜 벌어서 부자가 돼야지.
<laughs> 네.
이렇게 마음, 아까 마음이라고 했잖아요.
네.
예, 그런 이제 마음을 먹고 세상을 바라보면, 어, 자석처럼 끌려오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그래서 그 관심을 이제 한번 딱 갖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음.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그리고 이제 더 좋은 방법은 한번 작게라도 경험을 해보면 이게 이제 관심이 끈을 계속 갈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결국 부자가 되는 첫 단계는 부자가 되고 싶다는 그 마음, 그리고 이제 어떻게 돈을 벌까 좀 더 구체적인 관심, 예, 요거만 되면, 어, 시간의 문제이지 누구나 다 부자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요즘은 길을 다녀도 신축 현장만 보여요.
네. <laughs> 그죠? <laughs> 어,
<laughs> 그리고 그 건축 허가 표지판 보면서, 어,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됐고, 이제 어느 정도의 규모로 올라가고 있고, 이런 것들만 보이고, 보이는 거죠.
그죠? 네. 네. 그래.
네.
지금 이제 좀 이렇게 보면 감이 좀 잡히시겠네요, 대략.
지금 감이 좀 잡힌다기보다는 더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아졌어요.
음. 더 배우고 싶은.
네.
네.
그래서 사실은 그 제가 법에 대해서는 전문가지만 신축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어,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 단희 선생님이 마련한 그 강의 프로그램도 있어요.
네. 네. 네.
저 거기 수강 신청했어요.
그래요. 누구 거요?
네, 네. 올바로 그 건축주택이?
어, 어, 조건희 대표 하는 거요?
예, 예. 아, 네, 조건희 대표님.
네. 예.
그래서 그 우연찮게 그 강의를 들은 일기 수강생들의 후기를 봤는데 그 후기가 아, 가슴이, 가슴이 때리는 거예요.
음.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이 니즈, 이게 그 수강생분들이 말씀을 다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신축을 하고 싶고 신축 현장만 눈에 보이고 땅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어떻게 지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있는데 더 배우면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래요. 음. 음. 네. 네. 음. 음.
네. 수강 신청에서.
그동안은 이제 조건희 대표하고 이제 공동 투자를 해서 그냥 참여하는 입장이었다면 약간 이제 겉에서 이제는 이제 이 수업을 듣는 그 목적은 이제 나 혼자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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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더 자세히 알고 싶고, 네, 더 깊게 알고 싶고.
음, 네. 음, 지금 이제 신축 사업 두 건을 진행 중이신데 또 이제 앞으로 어, 조만간에 조 대표하는 강의를 들으실 텐데, 에, 일단 관심이 있으니까 대략 이 신축 사업이 어떤 매력이 있는지 에, 느낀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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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매력이 있나요?
저는 이 신축 사업의 매력에 완전히 빠졌어요, 지금.
그래요? 어,
네. 이게 뭐냐면, 그 아파트나 빌라로 투자하는 일반 부동산 투자 있잖아요.
네. 네.
이 부동산 투자는 사실은 그 본질은 간단하죠.
네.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그 차익을 가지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근데 이거는 기존에 이미 존재하던 것들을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근데 신축 사업은 기존에 없었던 거, 무에서 유를 창조하죠.
네. 음.
저 그 점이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기존에 없었던 것들을 새로 만들어서 거기서 수익을 내가 갖는데 이것들이 사회적으로 보기에도 이득이 되는 행위잖아요.
네. 음. 네. 음, 그렇죠. 네.
예, 사회 전체에 좋은 그 영향을 주는데 이런 것들을 하면서 내 돈을 좀 가치 있게 투자하고 거기서 가치 있게 수익을 얻는다.
그렇죠. 음. 음.
이런 부분이 첫 번째 매력인 거죠.
그렇죠.
네. 제가 느끼는 두 번째 매력인데 이 시장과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 신축이 제가 해보니까 그 기간이 짧더라고요.
음. 네. 어. 그렇죠.
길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일반 뭐 부동산을 매입해서 오 년, 십 년 보유하는 거에 비하면 엄청 짧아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 짧은 기간 동안 우린 시장과 정책을 미리 분석하고 들어갈 수 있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내가 예상한 수익을 낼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일 년 내 동안 큰 변화가 생길 건 없죠. 또 생긴다면 어느 정도 예측은 할 수는 있겠죠.
음, 그렇죠. 네.
그래서 거기에 맞게 에, 이 사업을 내가 예측 가능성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매력이라는 거네. 음, 그렇군요.
네, 네, 그게 매력이고요.
네.
세 번째 매력은 사실 뭐 마인드적인, 네, 저는 부자가 되고 싶은데 마인드가 그 기존에 있던 것들을 내가 소비자로서, 수혜자로서 얻어서 그것들에서 어떤 수익을 내는 것보다 내가 생산자, 그리고 내가 만든 물건을 소비자들한테 파는 가치 제공자, 어, 이런 마인드가 이 신축에선 있더라고요.
마인드. 그건 뭐죠? 음. 네. 네. 음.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내가 이 시장에 주택의 공급자가 되는 거잖아요. 뭐 혹자는 또 이걸 부정적으로 보는 분도 있지만 어찌 보면 국가가 못하는 일을 예, 예, 일반, 일반 근로소득자, 아, 또 저소득자들이 살 수 있는, 어, 양질의 주택을 또 공급하는 일을 하는 거니까 나중에 내가 그 지역을 갈 때 저거 내가 지은 건데 <laughs> 이런 이제 그런 것들이 보면 뿌듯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네. 음, 음,
법무사님은 이 신축 사업을 하기 전에 경매나 공매도 좀 하셨다고 들었는데, 네.
네. 어, 네. 그,
지금은 그럼 이제 경매를 통해서 신축까지 이어간다고 하는데 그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경매를, 경매 신청하는, 강제집행으로 인해서 경매를 신청하고, 아니면 그 반대 입장에서 입찰 대리를 하고, 아니면 낙찰을 받았을 때 낙찰 이전 등기 촉탁까지 하고, 이런 업무들을 지금까지 십육 년 동안 해왔는데, 이것도 아까랑 똑같아요.
네. 음. 네. 음. 네. 아, 그러네요. 어.
제가 부자 될 마음이 없었을 때는 그냥 수임료만 받으면 하는 일이었던 거예요.
음. <laughs> 그러게요. 네.
근데 이런 것들이 수익, 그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니까, 어, 저 사람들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가 눈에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경공매를 지금은 투자, 그러니까 일이 아니라 일도 물론 하지만 투자로서 경공매를 대하고 있고 지금 처리하고 있어요.
네. 음. 투자자로서. 네.
네, 투자자로.
그럼 이제 경공매는 이전에 좀 경험이 있으셨고, 지금은 이제 앞으로 이제 경매 공매를 통해서, 어, 신축으로 연결하는 것까지도 생각하고 계시죠?
네. 네. 네, 그걸 이제 지금 제가 그 좀 보관을 가지고 있는데, 뭐냐면 우리 일반 경매인, 대부분의 경매인들은 그 다세대는 이제 신축이 좀 어려워요.
네. 네. 음. 네. 네.
그렇죠? 근데 다가구나 단독주택 아니면 공사를 하다가 멈춘 공사 현장, 나대지 이런 것들은 그 일반 경매인들이 낙찰을 받아서 이걸로 수익을 내기가 수익률이 거의 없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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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경쟁이 없거든요.
음.
경매는 경쟁이 가격에 완전 비례해요.
그쵸. 네.
예, 경쟁이 높아지면 가격도 올라가는 거고요.
음.
경쟁이 없으면 가격이 떨어져요.
음.
그래서 이렇게 경매 시장에서 가격이 떨어진 부동산을 매입해서 우리가 신축을 하자는 거죠.
네. 어, 부가치를 만드는 거네요.
예. 네.
어.
그러면 매입할 때 시세 차익 얻고, 거기에 건물을 신축했을 때 사업 수익 얻고, 네.
네. 음, 그러네요. 어.
요걸 한번 연결해 보고 싶은 게 지금 제 목표입니다.
음, 멋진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경매라는 게 다 그렇지만 대체로 일반 매가보다는 싸게 살 때부터 원재료를 싸게 살 수 있고, 그냥 대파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또 신축을 통해서 부가치를 높여서, 어, 좀 더 비싸게 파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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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 경매라는 거하고 플러스, 어, 신축을 통해서 두 배의 또 시너지를 낼 수 있겠네요.
음. 네.
어, 음, 네.
훨씬 더 큰 시너지가 되는 거죠. 두 배가 아니라 네 배, 다섯 배가 되는 거예요.
네 배, 다섯 배 될 수 있겠네요.
거기다 이제 경매 물건을 보면 특수물건이라 그래서 유치권, 법정지상권 이런 물건들이 있어요.
네. 네. 음, 네.
선순위 임차인들이 많은 다가구. 음. 이런 것들은 법률로 권리 분석을 통해서 해결을만 할 수 있다면, 그러면 이제 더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어요.
네. 음, 그러네요. 아무래도 그런 물건들은 또 입찰자들이 좀 제한이 있을 테니까, 실장국에 있으니까, 그런 걸 이제 전문가시니까, 그거를 찾아서 거기서 많은 이익을 보고 또 신축을 통해서 이익을 보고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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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런 것들이 성공 사례로 몇 건이 쌓이게 되면 제 뭐 나름대로 꿈인데, 예, 그 신축 사업과 경매 공매, 어, 이런 내용으로 한번 책이나, 어, 강의 커리큘럼을 한번 짜보고 싶은 게 제 목표입니다.
음, 네. 네. 음, 강의, 책, 어, 좋죠. 음, 좋네요. 앞으로 신축 관련해서 본인의 계획이 있다면?
음, 일단은 이제 오, 이, 이번 달 말부터 시작되는 올바로 건축주 되기 이 기 지금 굉장히 기대가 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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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요.
거기에 이제 동기분들, 만나게 될 동기분들도 굉장히 기대가 크고, 그 강사님이야 뭐 워낙 뭐 제가 이미 알고 있고 평판이 좋고 뭐 실력을 의심할 수 없는 분이라 어, 뭐 열심히 배워서 한 두 달 동안 진짜 완전히 집중하려고 해요.
네. 그렇죠. 네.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음.
완전히 집중해서 열심히 배워서 신축에 대한 전문가 정도의 어떤 지식을 쌓고, 그거 가지고 이제 앞으로 아까 말씀드린 경공매와 연결해서 성공 사례를 만들고, 그 성공 사례를 우리 그 동기들이나 수강생들과 공유해서, 예, 하는 게 제 꿈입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그렇군요.
네.
내가 실제로 전문가가 되고 또 전문가를 넘어서 내가 이렇게 체득한 이런 경험들을 또 타인에게 아, 알려주는, 음, 그런 전문가라서, 어, 빠른 시일 내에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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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